안녕하세요, 먹부가족 여러분. 오늘은 나이 들어도 최고의 기억력을 유지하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제 치매와 관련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것과 함께해서 뇌 건강, 기억력에 도움되는 내용을 알려드릴 테니 딱 이 주 동안 실천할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따라 해보시고 뇌가 얼마나 달라지는지 직접 경험해보세요. 먹는 것이 보약, 먹보건강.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일. 나이와 함께 찾아오는 뇌의 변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 분명 뭘 하려고 했는데 깜빡했네. 아는 얼굴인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집에 두고 온 물건이 왜 이렇게 많지? 이런 일들 누구나 겪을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뇌는 자연스럽게 기능이 조금씩 저하되는데요. 이는 해마라는 기억의 중심 역할을 하는 뇌 부위와 관련이 있습니다. 기억력에 관련된 해마는 나이가 들수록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도 점점 빠지게 되는데 근육과 마찬가지로 삼십 대부터는 뇌세포 부피가 매년 영 점 이 퍼센트 감소하기 시작하고 해마는 매년 약 영 점 오 퍼센트씩 감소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어요. 적절한 자극과 관리만 해도 뇌는 나이에 상관없이 다시 활성화될 수 있다는 것. 이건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니라 실제 연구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딱 이 주 실천 뇌 건강 삼 단계 비법. 첫째, 매일 이십 분 집중 훈련하기. 뇌는 운동과 같아서 쓰면 쓸수록 강해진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집중력을 키우는 활동, 예를 들면 하루 이십 분씩 책 읽기, 퍼즐 맞추기, 외국어 단어 암기. 이런 활동을 꾸준히 하면 신경가소성이란 과정이 촉진됩니다. 이는 뇌의 신경 연결을 재조정하고 기억력을 크게 개선하는 효과를 줍니다. 같은 맥락으로 예전 어르신들을 보면 화투라는 게임을 하는 것도 치매 예방한다고 해서 하시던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항산화 식품으로 뇌를 젊게 만들기. 뇌 건강에 있어 식단은 절대 빼놓을 수 없죠. 다음에 항산화 식품을 이 주 동안 매일 섭취해보세요. 블루베리 해마를 보호하고 기억력을 높여줍니다. 호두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뇌세포를 활성화합니다. 강황 커큐민 성분이 뇌염증을 줄이고 알츠하이머 예방에 탁월합니다. 녹차 카테킨 성분이 뇌세포를 보호하고 인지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운동으로 뇌의 활력을 깨우기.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뇌는 몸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몸이 건강해야 뇌도 건강하다는 거죠. 그래서 계속해서 운동을 강조드립니다. 가장 효과적인 운동은 무엇일까요? 하루 삼십 분씩 빠르게 걷기만 해도 뇌로 가는 혈류량이 증가하고 기억력이 좋아집니다. 요가나 명상 같은 마음 운동도 스트레스를 줄이고 뇌 건강을 증진하는데 도움을 줍니다. 종교를 갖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삼. 나쁜 습관 끊기, 기억력을 갉아먹는 행동. 여기서 한 가지 더 짚어볼게요. 뇌에 해로운 행동을 지속하면 아무리 좋은 습관을 실천해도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다음의 행동은 최대한 줄여보세요. 설탕 섭취 줄이기. 설탕은 기억력을 저하시키고 뇌를 늙게 만듭니다. 잠을 줄이는 습관. 수면 부족은 해마를 약화시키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과도한 스트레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은 뇌 신경세포를 파괴합니다. 물론 흡연과 음주도 포함합니다. 사. 뇌 건강을 위한 마지막 조언, 긍정적인 태도 유지하기. 마지막으로 강조하는 한 가지는 긍정적인 태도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나이에 상관없이 뇌의 가소성이 더 높다고 합니다. 매일 감사일기를 써보거나 하루 십 분씩 명상하며 마음을 차분히 가꿔보세요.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 뇌를 더 건강하고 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시작해보세요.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 어렵지 않죠? 단 이 주만 실천해보세요. 매일 이십 분 뇌훈련, 항산화 식품 섭취, 꾸준한 운동, 나쁜 습관 개선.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뇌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지 직접 체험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공유해주세요. 저는 다음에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도움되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먹는 것이 보약. 먹보 건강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함께하고 싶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꼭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